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케이 한판승부 김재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상남도 통영시에 위치한 아름다운 섬 매물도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저희들은 팀 대항전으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뵐까 합니다. 저희 클럽 닥터케이 팀과 오니가케 팀, 팀 오니가케와 클럽 닥터케이 2대2 팀 대항전으로 이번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한판 승부를 펼칠 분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팀 오니가케의 회장님이죠.
예, 맞습니다.
예, 우리 구경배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김프로님.
<laughs> 예, 그리고 우리 경기부 회장님, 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이분은 저희 오니가케 팀 경기부회장 노용준 씨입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앞에 서게 돼서 영광입니다. 오늘 낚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그 팀 오니가케를 대표하는, 그러니까 팀 오니가케에서 낚시를 제일 잘하고 그 다음 잘하시는
예. 아, 아닙니다. 저희보다 잘하는 사람 많습니다.
아닙니까?
아, 예, 많습니다. 저희 팀 보면.
보통 보면 회장이면 제일 잘하고 뭐 장자 들어가면 다 잘하는 분 아닌가요?
저희보다 월등한 분도 많은데, 뭐, 오늘 닥터케이님하고 한판 하고 싶어서 우리만 먼저 한번 같이 도전해 보는 겁니다.
아, 예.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저는 우리 그 클럽 닥터케이의 떠오르는 샛별입니다. 예. <laughs> 예, 일명 버펄로라고. 예. 그 낚시 대회에서 항상 이게 상위 성적을 내고, 요번에 그 울릉도 컵에서도 아쉽게도 우승을 놓쳤어요. 거의 우승권에 들었었는데 운이 좋지 않아 가지고 우승을 하지 못했고, 이 뱅에돔 낚시에서는 지금 현재 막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예, 우리 이재현 우리 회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서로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시청자 여러분께 또 인사 한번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이재현입니다.
예. 자, 우리 각 팀을 대표하는 이 선수들이 두 명 두 명 이렇게 모여서 오늘 매물도에서 한판 승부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
저희들이 애당초 계획을 잡기로는 지금 현재 매물도가 뱅에돔, 긴꼬리 뱅에돔이 활성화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많은 마리수를 예상하고 찾았는데요. 지금 저희들이 도착한 바다 상황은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강한 바람이 불고 있고 또 태풍의 뒤끝이라서 그런지 바다 물색이 거의 우윳빛에 가까운 그런 상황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애당초 계획했던 뱅에돔 낚시로만 이렇게 승부를 가린다는 건 오늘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요. 예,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하루를 그래도 뭔가 좀 짜임새 있게 가기 위해서는 뱅에돔을 비롯해서 대상 어종 중에 감성돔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이제 그 낚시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뱅에돔과 감성돔을 대상으로 두 가지 어종을 대상으로 정하고 한판 승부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감성돔. 예. 예, 예. 네네. 예, 좋습니다. 예, 예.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예.
예.
그럼 저 경기 규칙을 정해보죠.
네. 네.
그러면 뱅에돔은 어차피 보통 25cm 이상을 계측을 하는 거니까요. 5cm 단위로 25, 30, 30에서 35, 35에서 40 이런 식으로 점수가 올라가고요.
네. 네. 예.
감성돔은 30cm부터 계측을 하죠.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30cm에서 35, 그 다음에 35에서 40, 40에서 45 이해됩니까?
네. 예.
각각 1점씩 올라가는 걸로 해서 10점을 먼저 내는 팀이 승리하는 걸로.
예, 좋습니다.
맛있는 저녁 사기.
알겠습니다.
저희들이 아마 우리가 이제 지금 점심 식사를 막 하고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요. 아마 해질 무렵까지 낚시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우리 그 뭐 한판 승부 하기 전에, 채비하기 전에 그래도 우리 간단하게 세레모니 한번 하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제가 닥터케이 한판 승부 한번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 우리가 이 바람 속에서 화끈하게 한번 해보자고요.
네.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닥터케이 한판 승부 화이팅! 자, 먼저 낚싯대는 1호 낚싯대고요. 원줄은 1.75 원줄입니다. 어신찌는 소형 제로 어신찌고요. 그리고 찌 멈춤봉을 그 밑에다 달았고, 목줄하고 원줄은 집게를 했습니다. 목줄은 1.25호, 1.25호를 사용을 했고요. 바늘은 뱅에돔 바늘 5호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G7 봉돌을 바늘 길이 4, 50cm에다가 하나 장착을 하고요. 그래서 서서히 바늘 무게와 미끼의 무게, 그리고 작은 좁쌀 봉돌의 무게로 천천히 가라앉히면서 6, 7m 수심에 바닥층에 있을 뱅에돔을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사용하는 채비는 국산 1호대고요. 그리고 닐은 2500번인데 본줄은 1.85를 감았습니다. 그리고 찌는 제로C를 사용하고 있고요. 조수고무를 좀 넓은 걸 사용했어요. 그리고 목줄은 지금 1.2를 사용하고 있고요. 목줄 길이는 약 한 3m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깊은 수심층을 노리기 위해서 목줄 부분에서 바늘 위 한 40cm 정도의 그 극소형 좁쌀 봉투를 하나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뱅에돔 전용 5호 바늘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통영시 한산면 매물도에서 펼쳐지는 클럽 닥터케이 대 팀 오니가케의 한판 승부 시작!
자, 감성돔 한 마리 물어봐라.
제19호 태풍 봉풍의 간접 영향 탓인지 바다는 강한 바람과 함께 너울이 일렁이고 있다. 물색은 마치 우유를 탄 듯한 청자색. 기온도 하루아침에 뚝 떨어진 것이 전형적인 초겨울 낚시라 판단한 닥터케이. 감성돔을 노려보기로 하는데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오, 오.
오, 왔다. 계측 한번 해보지.
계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측하는 것도 재미아이가.
아, 너무 작은데. 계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25cm 이상인데, 아, 보자. 25cm라. 어허, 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25cm가, 요라면 25cm가 넘네. 아, 요거 3cm 모자라는데 김프로님 요거 안 되겠습니까?
축하합니다. 몇 센치?
3cm 모자랍니다.
3cm?
예.
에,
아,
아깝다.
팀 오니가케는 잔시알이지만 뱅에돔의 존재를 확인한다. 하지만 학공치들의 습격이 만만치 않은데
된다, 된다, 된다.
어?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시 한 번 더.
된다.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와, 부럽다, 부러워.
오! 저쪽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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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어?
아니다. 잘 잘다. 우리는 족보 있는 참돔을 잡았습니다.
아, 야, 2점은 안 되고, 1점!
몇 점?
예, 26.5!
아니, 몇 센치? 야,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야, 그래도 뱅에돔이 들어오네.
<laughs>
학공치에 시달리면서도 끈질기게 뱅에돔을 노리던 팀 오니가케가 먼저 기준치를 넘기는 뱅에돔을 낚아내 1점을 따낸다.
네, 계산착오입니다. 낚시는 오늘 정말 교훈을 하나 얻는 게 섣부른 판단을 하면 안 된다는 거.
뭔가가 일관되게 가야 된다는 걸 오늘 깨달았는데요. 저희들이 이제 낚시를 나왔는데, 사실 뭐 제 욕심에는 뱅에돔이다 이러면 뱅에돔 한판 승부에 대상어가 뱅에돔이 나오기를 뭐 좀 바라면서 한판 승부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저희들이 내린 이 매물도 갯바위는 보시다시피 물색이 우리가 저 초겨울에서 뭐 한겨울에 전형적인 감성돔 낚시를 하는 그런 물색을 보입니다. 그 탁한 그 뭐 소위 말하는 우윳빛, 바다에다가 우유를 풀어놓은 듯한 그런 탁한 물색을 보였는데요. 틀림없이 뭐 태풍 끝에 이렇게 탁한 물색이 되었다. 그리고 뭐 우리 소위 말하는 새바람이 강하게 분다. 그럼 수온은 뚝 떨어질 게 뻔한 거고요. 그래서 아, 오늘 뱅에돔 낚시가 힘들지 않을까. 그러면 오늘 무사히 촬영을 <laughs> 마치는 방법은 뱅에돔을 대상으로 하고 2차 대상어를 감성돔으로 추가를 하고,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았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협의를 받고요. 저는 사실 내심 오늘 이 매물도에는 한 마리씩 낚이면 씨알 좋은 그 감성돔이 낚입니다. 50cm가 넘어가는 그런 감성돔도 자주 출몰하는데요. 그래도 볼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오늘 감성돔을 예상을 하고 지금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우리 팀 오니가케에 우리 구경배 회장님하고 그 노용준 그 부회장님하고 뱅에돔을 계속 공략을 했습니다. 지금 저 왼쪽으로 보이는 조그마한 홈통을 끼고 저 옆구리를 계속 공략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마음속으로 아, 제 양반들이 헛수고를 하고 있구나. 오늘은 감성돔 한 마리로 <laughs> 끝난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지금 뱅에돔을 낚아내고 있습니다. 채비는 보니까 조금 이제 깊이서 그 뱅에돔 어신을 받아내는 것 같아요. 오늘 수온이 좀 낮으니까 뱅에돔이 바닥에서 잔챙이든 뭐 우리 기준치 점수가 들어가는 대상어든 좀 바닥층에서 지금 입질을 받아내는 것 같습니다. 저도 급하게 지금 채비를 바꿔서 뱅에돔을 다시 또 공략을 해 봅니다. 일단은 뭐 저희들이 뒤처졌지만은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 있는 관계로 뭐 아직 낙담할 단계는 아니고요. 조금 시간이 흐르면 또 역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뱅에돔 같은데? 또 참돔이네. 뱅에돔 맞네. 자, 잠깐만요. 목줄이 약해서.
25 되겠나? 어?
25는 되겠네, 그래도.
어, 잘하고 있어.
지금 이제 물이 이제 살짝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아, 분발해야 되겠네.
내 얼굴 괜찮아. 재윤이 잘하고 있어.
<laughs> 고맙습니다. 25, 25.5. 충분히 25는 넘을 것 같았습니다.
아, 될 것 같은데. 한번 올려봐요. 계측해보면 되지. 될 것 같은데. 된다, 돼. 돼, 사이즈 돼, 사이즈 돼, 사이즈 돼. 아이, 무조건 이겨야 돼. 사이즈 되겠네. 축하드립니다. 될 것 같은데야.
따라잡았다 싶으니 금세 1점 달아난 팀 오니가케의 뒤를 추격하는 클럽 닥터케이.
계측 해봅시다.
남들이 잡으면 크게 보이고 내가 잡으면 <laughs> 작게 보이고. 일단 계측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자, 계측을 한번 해봅시다. 낚싯대로 딱 되네. 딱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경배 회장님, 어?
그럼요.
확인, 확인.
아, 축하드립니다. 네, 25.5.
25.5.
네, 인정합니다.
인정?
네, 인정합니다.
<laughs> 2대2.
축하드립니다.
야, 재밌다. 내가 낚으니까 재밌네. <laughs> 내가 못 낚을 때는 재미없더만. <laughs>
올라오는구나.
오는구나.
사이즈 될 것 같아.
안 되겠다.
아야, 될 것 같아. 올려봐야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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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안 되겠다.
아, 된다니까? 그 정도면.
아, 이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 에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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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25 넘어야 된다. 아이고, 26cm. 맞죠?
오, 브라보.
3대2.
김프로님 맞죠? 26cm.
야, 축하합니다.
아, 회장님 화이팅!
그것도 되겠다.
아, 목줄을 좀 약하게 썼는데.
오, 회장님, 회장님 비킵니다.
어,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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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고기도 안 떨어졌네.
아, 목줄을 약하게 썼거든요.
아.
목줄을 좀 얇게 1호 정도 썼는데, 다행스럽게 잡았습니다.
이야, 던지면 문다, 던지면, 지금.
닥터케이님 27.5 1점.
야, 봤어요. 축하해요.
네.
몇 대 몇입니까, 사장님?
여기까지.
4대2.
예.
따라.
마구마구 온다, 마구마구.
오! 오! 아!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아, 사이즈, 빅 사이즈인데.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아, 저걸 잡아줘야 딱 기선제압이 되는데요. 아,
추격자와 도망자, 역전을 노리는 클럽 닥터케이의 고군분투. 현재 점수차는 고작 2점 차. 갯바위엔 긴장이 감돈다.
자, 으쌰.
오! 오! 무조건이네.
크게 25.0.
점!
와서 보이소, 와서.
예, 예, 예.
정확하게 25.
딱 되자.
예, 정확하게 25. 한마디 했습니다.
똑바로 보자. 다른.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네. 되겠다.
따라잡을만 하면 달아나는 팀 오니가케. 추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는 클럽 닥터케이.
얼마라고 사이즈가?
현재 점수는 5대4. 다시 1점 차이. 하지만 팀 오니가케 기세 또한 만만치 않다.
5, 5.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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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터집다. <laughs> 터집다.
아, 사이즈 좋았는데. 아. 이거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아깝습니다.
팀 오니가케가 주춤한 이때가 클럽 닥터케이에게 추격의 발판을 마련할 기회이건만 이 중요한 순간에 참돔이 올라온다. 마지막까지 긴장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뱅에돔을 낚아내는 팀 오니가케.
축하, 축하.
서쪽으로 해가 기울고 이제는 승부를 마무리 지어야 할 시간. 마지못해 낚싯대를 접고 아쉬움을 달랜다. 경남 통영 앞바다 매물도에서 펼쳐진 클럽 닥터케이와 팀 오니가케의 한판 승부는 4점을 획득한 클럽 닥터케이를 2점 차로 따돌리며 팀 오니가케가 승리했다.
아, 숨가쁜 하루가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힘들죠?
네, 정말 힘듭니다.
아우,
<laughs>
아.
재미도 있고 힘도 들고.
하지만 또 힘든 만큼 보람도 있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우리 이재현 씨는 지금 표정이 좀 어둡기 시작하네.
네.
안 그래도 까만 얼굴이 더 어두워지기 시작한다. <laughs> 저도 뭘 재밌어요?
일단 재미로 승부를 했으니까. 예.
우리 재미없는데. 야, 어떻게 하면 그런 낚시를 잘해요?
아유, 저희가 그냥 한 곳에 집중적으로 공략만 했거든요. 솔직적으로.
에이, 김프로님이 자리 좀 양보해달라는데 회장님이 안 비켜주시고 집중적으로 나오는 데만 했으니까 이긴 거 아닙니까?
아니, 고기가 잘 낚이는 자리를 찾는 것도 기술이에요.
아유,
예.
아유,
아유,
고기가 잘 낚이는 자리에서 밑밥을 잘 치고 낚아내는 그게 뭐 낚시지 뭐.
울리지 마세요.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우리는 졌기 때문에 할 말 없어요. 예. 우리는 <laughs> 풀빵구리처럼 여기저기 여기저기 해봤는데 역부족이었어요. 오늘 그죠?
네.
뭐 또 주위로도 보니까 뱅에돔들이 나오긴 나오는데 유독 또 저희들이 낚시하는 자리만 비켜가니까 좀 안타깝기는 안타까웠어요. 오늘에야 제가 좀 교만스럽지만 패자의 심정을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곧 나올 것 같은데 안타깝게 안 나오는 그 심정 있잖아요.
네네.
예, 그 재미 때문에 또 낚시를 계속 하는 걸 거예요.
네, 맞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그죠?
예.
맞아요.
예, 예, 한판 승부는 이게 더 즐겁고 저도
그게
맞습니다.
즐겁고 또 낚시하는 과정에서 우리 뭐 어떻게 보면 뭐 프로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는 팀인데 두 분 낚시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니까 아, 막 정확합니다. 예, 예, 메이저리그 류현진 스트라이크 넣듯이 <laughs> 정확하게 탁탁 꼽아 넣고 또 정확하게 낚아 올리시고 간간히 또 터진 것도 있고 안타깝게 터진 것도 있기도 했지만은 뭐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또 많이 느꼈고 오늘 감사합니다.
아, 저 역시도 막 즐거웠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예.
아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저 역시 고생 많았습니다.
예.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우리 그 저 젠 씨하고 젠 씨는 뭐 복수전 생각 있어요?
네.
아, 네.
예?
네.
진짜?
<laughs>
<laughs> 다음에 이제 뱅에돔 시즌이 계속되면 뱅에돔을 한 번 더 하고
네.
예.
제가 한 번 더 모실게요.
아, 예.
감성돔 시즌이 돌아오면 또 감성돔으로 두 분의 또 출중한 기량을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자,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포인트에서 또 다른 고수분과 함께 멋진 한판 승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